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오 분 묵상. 오늘은 잠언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살펴보면 어, 굉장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대립구도를 보입니다. 지혜라고 하는 어, 주제어가 있습니다. 그 지혜가 어디에서 부르짖냐면 길거리에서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부르짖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와 광야에서 부르짖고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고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말합니다. 지금 지혜가 부르짖는 장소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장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개방되어져 있고 많은 사람이 있으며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장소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지혜의 소리는 결코 은밀하고 숨겨진 비밀스러운 곳에서 말하여지지 않습니다. 길거리와 광장에서 말하여집니다. 누구에게든지 들려지고 누구도 들을 수 있는 소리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지혜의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건 안 들려서가 아니라 안 듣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죠. 광장에서 그 지혜의 소리가 넘쳐나고 있는데 그 소리를 듣지 않는, 그리고 다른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지혜의 소리를 선택하지 않고 무엇을 선택하냐면 어리석음을 선택합니다. 거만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미련함을 선택합니다. 이렇게만 놓고 보면 당연히 지혜를 선택하지 누가 어리석음을 선택하고 거만함을 선택하고 미련함을 선택하겠느냐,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리석음과 거만함과 미련함을 우리가 그 단어로 해석을 해서 놓았기 때문이지, 사실 이 어리석음이 실제 현실로, 거만함이 현실로, 미련함이 현실로 온다면 우리는 어리석음과 거만함과 미련함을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 캐럿짜리 다이아 반지, 다이아 목걸이, 팔십 평짜리 아파트, 이런 것과 지혜로운 지식, 이랑 견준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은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잠언은 제가 든 이 예와 동일한 상황으로 계속해서 어리석음, 거만함, 미련함과 지혜와 지식을 대립시켜서 갖고 가게 될 겁니다. 그 사이를 기준을 잡고 있는 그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 지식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걸 기준으로 사실은 이 어리석음과 거만함과 미련함이 나누어집니다. 우리는 지식을 근거로 그게 실천적으로 삶 속에서 녹아나오는 현상을 지혜라고 단어적 정의를 합니다. 그러나 잠언은 사실상 지혜와 지식을 구분 없이 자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어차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차피 지식이 우리의 삶에서 녹아져서 살아서 움직이는 지식이 되면 그것은 지혜가 되기 때문에 이 둘은 떨어지지 않는 단어로 굳이 구분 없이 잠언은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식을 사용하는 근거로, 이 지식을 주기 위해서 활용하는 근거로 성경은 오늘의 본문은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말을 이야기합니다. 즉, 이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이 없이는 갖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말이 없이는 전달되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구하도록 보여주는 그 지혜와 지식, 말과 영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것들은 개방돼 있고 어디서나 만날 수 있지만 무시당하기 쉽고 자연스럽고 당연하고 매일매일 보는 것들입니다. 이를테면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너무나도 당연해서 발에 치이고 넘어지고 길거리와 광장에 있으며 성문 어귀에나 널려져 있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밟고 지나치고 무시하기 일상이죠. 오늘 여러분들의 발에 치여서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는 지혜와 지식, 하나님의 영이 담겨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귀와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그 지혜와 지식들을 던져버리지 말고 다시 한번 돌아보아 손에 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지혜와 지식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